우리가 읽고 있는 이 잠언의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소개하는 성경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지혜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는지, 또 그 지혜를 통해서 우리가 인생 가운데 하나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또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 땅 속에 분별하며 살아가는가를 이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세밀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에는 우리를 살리는, 나를 살리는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는 부분과 또 다른 한 영역은 우리가 살아가는 공동체, 이 공동체를 살리는 그런 지혜 영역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혜라는 것은 나 자신도 살리고 또 그 지혜라는 것은 내가 속한 공동체도 살릴 수 있다면 우리에게 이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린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지혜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나도 살고 내 공동체도 살릴 수 있는 이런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나를 살리는 지혜는 어떤 것인가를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에 보면 그 사이에 나를 살리는 지혜에 대한 몇 가지 어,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나를 살리는 지혜는 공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공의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시는 것, 우린 그것을 공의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는 것을 나도 옳게 여기며 살아가면 우리의 삶이 살아나는 지혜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보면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속인다는 것은 내가 그 일을 통해서 무언가를 얻고자 하는 욕심과 욕망이 그 속에 숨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땅 속의 진정한 지혜는 잠시 내가 얻을 이익 때문에 누군가를 속이는 그런 저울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공평한 추를 통해 온전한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정의를 이 땅 속에 보여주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우리를 살리는 지혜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공평한 추를 사용한다는 것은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이익을 얻기 위해 누군가를 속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와 하나님이 세우신 의의 기준에 따라 인생의 삶을 살겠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눈앞에 있는 순간적인 이익을 추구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멀리 바라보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이 땅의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지혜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이 옳게 여기는 것을 이 땅에 품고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진정한 지혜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니까 공의는 죽음에서 우리를 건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니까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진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완전한 자라는 것은 신앙적으로 바른 길을 걸어가는 자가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는 그 기준을 가지고 이 땅의 삶을 살게 되면 자신의 길을 곧게 만들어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진다, 구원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 인생 가운데 공의, 하나님이 옳게 여기는 것을 따라갈 때 내 삶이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이 땅의 삶을 살아가지만 그 과정 속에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바르게 세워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됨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올 하루 우리가 나를 살리기 위해서 먼저 붙들어야 될 삶의 기준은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는 것, 나도 옳게 여기게 해주, 여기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결국 이 공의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교훈의 메시지를 우리가 마음속에 받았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옳게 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세부적인 하나하나를 지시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공의라는 기준을 이 땅의 삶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 우리가 만나는 수많은 삶의 여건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 이런 핍박을 당하고 때로는 이런 곤경을 당하고 있는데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 기준이 우리의 삶 속에 무너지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 하면 지금 내게 유익한 것, 지금 내게 편리한 것, 지금 내게 도움이 되는 속이는 추를 사용하며 인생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나를 살리는 것, 지금 당장 눈앞에 이익을 추구하지 말고 하나님이 옳게 여기는 것, 그것이 더디게 보이고 그것이 미련해 보이고 그것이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는 것, 그것을 나도 옳게 여기는 순종의 삶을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배워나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게 진짜 우리 인생의 지혜라는 것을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 나를 살리는 지혜라는 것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겸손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겸손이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다시 말해 겸손이 뭐냐 하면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옳음을 인정하는 자가 이 땅 속에 겸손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우리 인생의 지혜를 얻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교만한 자의 문제는 뭐냐 하면 자신이 옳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오는 지혜를 거부하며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철저하게 내 삶이 낮춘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귀를 열고 눈을 열고 인생의 삶을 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교만하다는 것은 내가 제일 높고 내가 가장 똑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해 귀를 닫고 눈을 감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우리가 나를 살리는 지혜라는 것은 철저하게 나를 낮추면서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눈을 열고 바라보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될 중요한 것은 내가 겸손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나를 낮춤을 통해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나를 살리는 지혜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것, 또 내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나를 낮춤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에 귀를 기울이고 그 지혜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이 나를 살리는 것도 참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서 있는 공동체가 나를 통해 살아난다면, 나를 통해 우리 교회가 살아날 수 있다면, 또 나를 통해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고 치유될 수 있다면 그것만큼 아름다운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인 구 절 이하의 말씀에는 공동체를 살리는 지혜에 대해서 오늘 소개하고 있는데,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이웃이라는 단어, 성읍이라는 단어가 이 본문 속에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 이웃이라는 말과 이 성읍이라는 이 말을 공동체로 번역을 하려고 합니다. 결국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는 공동체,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 그룹들을 살리는 방법이 오늘 성경 속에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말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 입의 말을 통해서 공동체를, 이웃을 망하게 할 수도 있고 또 그들을 구원하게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말이 무엇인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 말은 십일 절 말씀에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높임받고 칭찬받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진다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말을 하는데 어떤 말을 하느냐라는 겁니다. 악한 말을 하는 것과 정직한 자가 말하는 축복, 이 말의 차이가 분명히 드러난다는 겁니다. 똑같은 말인데 이게 무슨 차이가 있겠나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악한 자의 말은 결국은 무너지고 마는 겁니다. 그렇지만 정직한 자의 축복, 누군가를 향해 우리가 하고 있는 그 말의 언어가 축복과 긍정적인 언어로 바뀌어질 때 그 언어를 통해 누군가의 삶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게 되고 누군가의 인생의 변화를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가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서는 말을 바꿔나가야 됩니다. 다시 말해 내가 쓰고 있는 익숙한 말이 아니라 축복의 언어를 우리 입에 장착하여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냥 근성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그 사람에게 진심으로 축복하는 말 한마디. 여러분, 그것이 사소해 보이지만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한마디 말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꿔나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만나는 직장의 동료들이나 우리의 가정의 식구들에게 그냥 핀잔쓰기라는 말들, 조롱하는 말들이 아니라 아니, 오늘 참 얼굴이 좋아 보인다, 정말 진심으로 그의 모습을 보면서 그분을 향해 축복해주는 그런 축복의 언어가 우리에게 필요함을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말 가운데 또 하나는 십사 절 말씀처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략이라는 이 말은 어쩌면 세밀하게 고민하고 생각하고 던지는 그런 말을 지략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오늘 공동체를 향해 던져야 될 말은 지략과 같은 말입니다. 그냥 생각 없이 툭툭 던지는 그런 말이 아니라 깊이 생각하고 공동체를 향해 말할 수 있는 그런 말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지략이 많으면 평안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저도 이제 어떤 모임 속에서 리더 역할을 감당하게 되면서 말을 굉장히 많이 조심합니다. 예전에는 그냥 생각 없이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던질 때가 많았었는데, 그렇지만 제 한마디 말에 따라서 때로는 어떤 방향이 바뀌기도 하고 또 길이 바뀌기도 하고 또 사람들이 같이 움직여져야 되는 그런 것을 보며 어떤 일을 할 때 정말 신중하게 모든 것을 결정하려고 정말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한 이후에 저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어떤 일을 할 때 장점과 단점을 찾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선택하는 것은 이것일 때 그게 합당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 늘 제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왜냐하면 한마디 말을 잘못하면 그냥 제가 생각 없이 욕망에 따라 아니면 욕심에 따라 뭔가를 던지게 되면 모든 방향이 우르르 달려가다가 나중에 거기에서 출구가 등장하지 않으면 모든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마디 말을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그 모든 일련의 과정을 살핀 이후에 모든 일을 결정해야 되는 것이 어쩌면 리더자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뭐 저 같은 사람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길을 잘못 들었으면 그 길에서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늘 언제나 말을 할 때 생각하고 고민하고 지략과 같은 말을 우리가 이 땅 속에 던질 때 나를 통해 우리의 공동체가 죽지 않고 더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 여러분들의 말에 권세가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남편에게, 아내에게 던지는 한마디 말들, 내가 내 자녀들에게 던지는 그 한마디 말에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면 오늘 하루 우리는 그 말 속에 생각하고 고민하고 지략과 같은 말을 통해 이 땅 속에 평화를 만들어내는 이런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를 살리는 것은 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의인된 우리의 삶의 형통함의 삶을 보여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늘 보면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친다라는 겁니다. 공동체는 늘 앞서 있는 사람들을 바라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를 바라보고 그들도 함께 그들의 삶이 형통하는 것을, 그들이 하나님의 지혜를 붙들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형통한 모습을 보며 모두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이 어떻게 사는가를 그들은 바라봅니다. 그리고 악한 자가 패망할 때 그들도 함께 기뻐하며 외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공동체를 살리는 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 새로워진 우리의 삶이 이 땅 속에 하나님의 의로 형통함을 보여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예수 믿고 사는 우리의 삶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공동체 가운데서 어떻게 인생의 삶을 살아가야지 세상을 바꿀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울 수 있는가를 늘 고민하면서 늘 우리의 삶 속에 의인의 형통함을 이 땅 속에 보여주어야 된다는 사명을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의 형통함이, 때로는 우리의 삶의 형통함이, 비록 많은 것을 가지지 못할지라도 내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내 삶에 흘러나오는 그 기쁨의 모습을 살아간다든지, 모든 일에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든지, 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주시는 형통함을 붙들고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공동체를 살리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늘 언제나 우리의 삶이 힘들고 지친 모습이 아니라 오늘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합니다. 늘 우리의 삶이 내 속의 형통함을 이 땅 속에 드러내고 보여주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그것은 결국 우리의 표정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을 통해 이 땅 속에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내 삶 속에 형통이 주어져서 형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실 형통을 기대하며 내 삶 속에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인생의 삶을 사는 것도 여기에 포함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형통하기 때문에 형통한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실제로 우리의 삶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형통하게 인생의 삶을 사는 이유는 하나님 주실 것을 기대하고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은 형통한 자처럼 이 땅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지금 당장에는 내 삶이 여전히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 주실 형통을 기대하며 우리의 삶이 주신 삶의 자리에서 감사하며 찬송하며 기뻐하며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성읍이 즐거워하고 모임의 분위기가 바뀌어지게 되고 내, 나 한 사람이 그 속에 있음을 통해서 그 공동체 모임이 밝아지고 즐거워지고 행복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여러분 삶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 주시는 형통함을 기대하고 또 하나님 주시는 형통함으로 살아가고 또 이미 주신 하나님의 형통에 감사하며 성읍을 즐겁게 만들어 가시는 이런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우리 공동체를 살리는 마지막 방법은 이웃을 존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십이 절 말씀에 지혜 없는 자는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만나는 수많은 이웃들이 있는데 그들을 멸시하고 무시하게 되는 것, 그것은 지혜 없는 자들이 하는 방법입니다. 그들의 행동은 십삼 절 말씀에 두루 다니면서 한담, 사소한 얘기들을 뱉어내면서 남의 비밀을 누설하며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마음이 신실한 자는 남의 비밀을 숨겨줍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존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존중이라는 말 속에는 굉장히 많은 의미가 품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숨기고 싶은 거, 나만 알고 있는 비밀이 있으면 끝까지 지켜주어야 합니다. 끝까지 내가 그분 때문에 참아주고 기다려주며 그분이 스스로 뭔가를 아, 이야기할 때까지, 스스로가 자신의 알을 깨고 나올 때까지 참아주고 기다려주는 것, 그게 바로 존중입니다. 이 존중은 우리의 가정에서부터 먼저 시작되어야 됩니다. 때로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삶이 답답하고 때로는 왜 이렇게 사는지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고 때로는 여러분들의 남편이나 아내의 삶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교회에서도 어느 분들을 바라보면 왜 저분은 저렇게 행동하지라는 마음이 들 때도 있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못 살겠다라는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사람이 정말 그런 건지 내가 그 사람에게 존중하는 마음을 잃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렇게 바뀌어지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이웃을 존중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함부로 대하거나 멸시하지 않고 내가 존중하지 않은 태도와 행동을 내 삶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한담하듯이 가볍게 얘기하는, 채팅하던 이 과정 가운데 남의 비밀을 술술 얘기해버리고 이렇더라 저렇더라 얘기하면서 결국 그 사람을 존중하지 못함을 통해 결국 모든 문제가 시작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할 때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그냥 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늘 바뀌어져야 될 부분은 늘 우리 주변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함께 일하고 있는 직장의 동료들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우리가 함께 교회에서 만난 성도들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가정으로 묶어주신 우리의 남편과 아내, 우리의 자녀들과 부모님, 모든 분들까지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 존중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 존중이 씨앗이 되어서 서로의 사랑과 친절함이 싹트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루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속한 공동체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입술의 말을 조심하고 내 삶이 그들에게 형통함을 보여주고, 그리고 우리가 사는 모든 자들의 삶을 존중함을 통해 공동체를 살리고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이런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